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코로나십구 시대의 현실적 국제정치의 가치와 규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국제정치학의 현실주의는 그 힘의 논리를 강조하죠. 국가 이익을 강조하죠. 그러나 외교의 최우선 목표가 주관적 추상주의밖에 없는 형이상학적 가치들 대신에 국익일 수밖에 없다는 현실을 반영한 거지 그 도덕적 당위성을 긍정한 것이 아닙니다. 현실주의자들은 국가 이기심과 모든 국가는 자국의 이익을 최대화하고자 하는 대전제를 인정하는 것뿐이지 그것이 옳다고 규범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약속을 일방적 희생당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실주의 문제의식은 모든 국가가 국익을 최대화하는 국제사회에서 가능한 많은 국가들이 만족할 수 있는 세력구도를 형성하려면 어떤 전략을 취해야 하는가에 가깝고, 더 나아가 약소국 입장에서 자, 각자 이익을 추구하는 강대국 사이에서 어떻게 하면 평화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가를 마키아벨리적으로 이렇게 고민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주먹은 조폭은 법보다 가깝다는 말처럼 강대국들이 자국 이익을 추구하는 건 현실이고, 그들을 멈춰 어, 세울 물리적 힘이나 용인이, 유인이 없는 한 그들은 멈춰서지 않는다. 마치 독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을 보라. 강대국이 아무리 약자에게 행포를 부려도 힘이 없는 피해자는 가해국을 응징하기는커녕 막아 세우지도 못하며, 정작 그 피해자들도 상황이 호전되면 자국 이익에 따라 더 약한 국가들에게 똑같이 행포를 부리는 조폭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이 바로 국제사회입니다. 여기서 약소국가가 살아남으려면 아무리 불합리한 현실이라도 일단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강대국들의 외교적 이익을 자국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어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법이 없는 사회니까 주먹질하고 건달에 맞고 살라는 것이 아니라 법이 없는 사회에서 맞고 살지 않으려면 덩치를 키우든가 칼을 들든가 더 힘센 보디가드를 두든가 아무튼 현실적인 선택을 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은 인간의 그 본성에 대해서 부정적인 것인데 마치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 우리가 굉장히 못 사는 우리나라에 있어서 생존적 가족주의, 이기적 가족주의 옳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은 생존하기 위해서 어, 자기 이성이 좀 더 반영된 이기적 가족주의나 생존 가족주의 방향을 취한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그 우리가 이제 자본주의 경제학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인간의 이기심과 보이지 않는 손을 지금 현재 자본주의 경제에서 부정한 사람은 없습니다. 설사 수정 자본주의나 복지로 되더라도 모든 경제주의는 최대한 자기 이익 강시, 이익을 추구한다는 전제 조건을 인정하죠. 그것을 없애라고 한다는 것은 미친 소리죠.
단지 그 과정에서 약자가 보호받지 못하는 등 다양한 부작용을 붙이고자 하는 거죠. 심지어 공산주의 국가들조차 생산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무능한 경제주체들을 단단직적으로 이익, 이익 관심을 유인해야 한다는 사실 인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이 이기적인 것이고 이익 관심 추구하는 이상 이를 도덕률로 부정하는 것은 현실에 아무 도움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어, 이런 측면에서 아담 스미스도 현실주의 국제정치학자를 했습니다. 자유주의자에서 아담 스미스가 어떤 사람이냐면 인간의 이익 관심, 이기성을 갖다가 부정하는 거 아니고 그것을 이용해서 어떻게 국부를 창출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러나 가능한 한 우리가 돈과 명예에 의해서 너무나 좀 왜곡된 그 착취했다. 그것을 시정적 정에서 시정을 좀, 아, 중요하지. 그걸 그러니까 이기심을 없애버리는 방식으로 그 공산주의와 같이 그냥 그런 방식으로 계획경제 추구를 그러면 오히려 이기심이 없기 때문에 아무리 열심히 일하지 않을 때 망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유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이 국제 현실주의 국제 정치학은 인간의 그 이기성을 철저하게 인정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그 그래서 특별히 국제관계에서 가치나 규범을 어, 너무 이상적 주장하면 문제라는 것이죠. 예컨대 인간 존엄성 갖고 얘기해 봅시다. 인간의 존엄성은 유엔 인권 헌장 등으로 모두 어느 정도 명확히 에, 규정되어 있지만 국가의 존엄성이라는 것입니다. 중화인민공화국은 대만이나 홍콩, 티베트의 분리주의를 언급하는 것을 자국의 정체성 모욕으로, 반대로 대만에서는 중국인들이 대만은 중국 일부이다 따위를 어, 외치는 것을 존엄성에 대한 모욕으로 간주했다는 것입니다. 태국 같은 왕조 국가에서 국왕을 비판하면서 국가에 대한 모욕으로 간주했지만 그 기준은 국왕이 없는 가능한 지원할 수 없습니다. 국가의 존엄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국가의 주권만 존재할 뿐이며 이 주권조차 신성 국가는 것이 아니라 세력 균형에 따라서 어디든지 뒤바뀔 수 있는 개념이 필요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공정한 경쟁을 보장하고 룰을 어긴 자를 엄징한다는 대체 그 룰을 누가 정하는 것입니다. 현대 국가에서는 국가와 사법부가 법이라는 최소한 규범을 정합니다. 하다못해 절, 전 근대 절대주의 국가에서는 국왕이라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런데 국제사회에서 무정부 상태입니다. 홉스가 무슨 얘기라면 개인 사이 늑대 늑대지만 특별히 그것을 이제 리바이드 국 정부로 말미암아 그런 그 늑대에 의한 그 어떤 인권 침해를 강력한 국가 권력에 대해 통제할 수 있는 국가 사이에서는 이렇게 어떤 그 또다른 상위 국가가 없는 무정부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점을 주의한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정한 자유민주주의 룰은 중국에서 받아들일 수 없으며 중국에서 정한 공산주의 독재라는 룰은 미국에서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제국주의 국가들은 제국주의 질서를 보편화하며 그에 저항한 독립운동가들을 테러리스트로 기억하는 룰을 만듭니다. 경제 강국들은 시장 개방과 자유 경쟁을 통해 자국의 시장을 확대하는 룰을 보편화하려 시도하지만 개발도상국들은 자국의 산업보호를 위해서 우선 자국 경쟁력을 키우는 룰을 인정하고 싶어합니다. 여기에 객관적이라도 모두 합의할 수 있는 기준은 없으며 결국 현실주의 강조는 힘의 논리에 따라서 정해진 그 시대의 기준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따라서 공정한 경쟁도 논리적으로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정의와 도덕, 어, 인륜과 같은 가치들은 헤겔이 뭐 가정이 에, 에, 인륜의 공동체이고 또 국가 인륜 공동체고 도덕을 실현 공간이지만 국제 정치학 차원에서 때는 그런 것은 너무나 주관적이고 서로 충돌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어, 위구르인들은 중국 정부의 탄압에 시달리다 못해 카불론 테러를 일으켰고 이는 그들 입장에서 공감할 수 있는 도덕일 것입니다. 그러나 중국 정부 그리고 테러로 인해서 피해를 받은 민간인들에게 이는 절대악에 불과합니다. 일제강점시 한국적 우리로서 미국의 정의를 위해 싸운 국가라고 인식할 수 있지만 미국과 대립하는 반서방 진영이나 미국의 제국주의로 고통받은 역사를 가진 이들에게는 부도덕하고 위선적 국가이기 때문입니다. 정치는 옳은 답도 정해진 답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정치는 정치 정리하죠. 정의를 추구하는 것이 아니죠. 이런 의미에서는 유사일로 수많은 사람들의 신념과 이상이라는 명목으로 피를 흘렸던 것입니다. 이처럼 불완전하고 주관적인 가치의 기준을 둔 확률로 국제관계처럼 민감한 분야의 전략을 짜보면 그것 결국 파멸에 불과하다는 것이 어, 사실은 이제 현실주의 정치, 국제 정치학의 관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윤리적인 규범인가 인륜인가 가치나 도덕을 추구해야 되지만 국제 정치학에서 이런 규범이나 인륜이나 어, 도덕이나 정의 관점을 우리가 이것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는 우리가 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